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을 때 이 카드, 지금 상황 정확합니다. 여러분에게 곧 만나게 될 귀인은 어떤 사람인지 타로로 딱 알려드릴게요. 다음 세 가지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 두 번 터치하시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3, 2, 1. 카드 선택하셨죠? 바로 결과 보여드릴게요. 초록색, 소드 여왕, 펜타클 시종. 노란색, 매달린 남자, 펜타클 1. 주황색, 소드 1, 완드 10. 자세한 결과는 설명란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지금의 카드, 상황이랑 닿았다면 댓글 하나 남겨주세요. 타로선배였습니다.